우리가 좋은 만남의 마지막에 항상 놓치지 않는 게 무엇인가요? 네. 밥 한번 먹자. 아들을 군대 보내거나 또는 친한 사람을 멀리 보낼 때 우리 항상 밥 한번 먹자. 마지막에 꼭 회식이라는 걸 합니다. 그만큼 상대방이 귀했기 때문에 뭔가 하나라도 좀 채워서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특별히 예수님도 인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제자들을 향한 사랑, 또 그런 끈끈한 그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요, 자신의 처지, 여러분 어, 그런 게 있습니다. 모르고 갑자기 당하면 당황스럽고 힘들긴 하지만 여러분 그래도 아, 모르고 당해서 그래도 좀 나중에 시간이 좀 필요한, 회복의 시간이 그래도 좀 덜 하는데, 알고 있는 일들, 당연히 받을 고난, 아마 몸이 좀 떨리고 또 몸이 긴장되고 또 마음과 몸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보다도 더 자기 제자들을 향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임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에 제자들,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모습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십사 절에 때가 이르매 이제 잡히시는, 잡히게 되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자, 그런데 여기서는 유일하게 제자라고 하지 않고 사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사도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오늘 이어지는 모든 이 성찬, 성만찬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이 성찬의 예식을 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이들에게 나중에 기념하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사도들이 왜 사도라 불림을 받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택하여 함께 있고 예수님의 명령을 받은 자들을 사도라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오늘 이 성만찬의 자리는 예수님이 이들의 제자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십오 절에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하, 원하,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유월절 먹기를 원한다. 여러분, 유월절이 무엇이에요? 출애굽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명령을 받고 어떻게 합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서 어린 양을 잡아서 집 문설주에 바르고 또 그 바름을 가지고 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는 그 가정의 장자를 쳐 죽이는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세상에 구속되었던 자기 백성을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내는 자리였어요. 여러분, 이 유월절이라는 개념이 성만찬으로 대신하여 바뀌어져 가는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전까지 유월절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과 원하고 원하였노라, 제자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사실 오늘 이 사건 이전에, 먹기 이전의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식사의 자리를 함께 하시고 또 성찬의 자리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더 이상 이 유월절 먹기가 예수님에게는 있지 않죠. 이 땅에서는 있, 있지 않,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십자가의 길을 지셔야 됐기 때문이죠. 십칠 절에 보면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제 죽음을 향하시는 그 자리. 근데 먼저 잔을 드십니다. 오늘 잔을 드신 장면이 두 번 나와요. 여러분 유월절에, 유월절에 이 예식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집안의 아버지가 포도주를 이렇게 들고 같이 잔을 먹습니다. 근데 총 유월절은 네 번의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이제 마가와 이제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그 마지막 잔을 마시는 장면만 나왔고, 오늘 누가복음에는 처음 잔을 마시는 장면과 마지막 장면에 잔을 마시는 장면이 두 개가 나옵니다. 지금 요 앞에 우리가 십칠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잔은 첫 잔을 말하는 것이죠. 첫 잔을 드시고 감사기도 하신 다음에 이제 먼저 잔을 나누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찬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기 전까지 이제 다시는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먹지 않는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마지막에 이 땅에 다시 오는 천국잔치 그날 다시 우리에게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때까지는 내가 하나님의 나라 돌아올 때까지는 잔을 이 만찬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십구 절에 보면 이제 드디어 이제 분병이 이루어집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여러분 드디어 이제 예수님께서 떡을 떼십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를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이 가야 될 길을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삶에는 무엇이, 무엇이 없, 무엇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감사가, 감사를 놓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님 보여주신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주시는 그 자리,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뜻을 이루는 그 자리 자체가 감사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가는 그 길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지만 하나님이요, 우리를 신뢰하시고 믿어주셔서 그 길을 가게 하실 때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에 감사가 있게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의 자리에서 내 뜻과 다른 하루 속에서도 감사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감사기도 하셨대요. 예수님이 보여준 모습 중에 우리에게 가장 큰 이 감동의 자리는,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에서 절대 감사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 향하여 감사하십니다. 왜요? 이 제자들을 내게 맡겨주시고 이 제자들을 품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신다는 거예요. 떼어 그들에게 주셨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떡을 나누며 내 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십자가를 향하며 찢기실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거예요. 나의 이 살의 찢김은 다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를 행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앞으로 너희가 이렇게 떡을 나누며 그 자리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것을 행하면서 나를 기억하라. 그래서 우리가 장로교단에서요, 칼빈의, 어, 칼빈의 교리대로 하면 이 은혜를 받는 수단, 말씀과 기도와 이 성찬이 바로 은혜 받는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에게 은혜를, 은혜의 자리가 되어야 되려면 어느덧 우리가 이 나를 기념하라, 주님을, 주님의 몸과 주님의, 주님의 그 피를 기억하는 자를 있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자리에서 쉽게 이탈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자꾸 이런, 뭐 이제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 왜 어버이날을 만들었을까? 왜 스승의 날을 만들었을까? 일 년에 많은 것들 잊고 살아가지만 사람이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는 감사의 자리라는 걸 이 땅에 많은 사람들도 안다는 거예요. 하물며 믿음이 있는 우리에게 여러분 오늘 이 성찬의 예식은 우리 주님의 우리를 위하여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어제 제자반에서 나눴지만 어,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이요, 하루는 서재에서 펑펑 울고 계시더래요. 펑펑 울고 있어서 아내분이 들어와서 깜짝 놀라서, 아, 여보 무슨 일이에요? 오늘 또 말씀을 보다가 또 눈물 흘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지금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목사님이 그러신 거예요. 아니, 오늘 십자가를 묵상해도 내 눈에 눈물이 나지 않아. 십자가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어느덧 눈물이 말라버리고 말았어. 나는 그게 너무나 마음이 아파 라고 이야기하면 펑펑 우셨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덧 성찬의 예식에서 그냥 포도주를 받아먹고 그냥 빵을 먹는 정도로 생각하는 그 자리, 어느덧 우리 안에 십자가의 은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마음, 이 마음이 사그러져 버린 것에 대해서 가슴 치며 여러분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분리. 예수님의 가장 큰 고통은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면서 단절이 되는 그 상황의 부재를 고통으로 여기셨습니다. 고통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부재, 또 우리의 모든 삶의 단절이 영적인 단절을 가지고 눈물 흘린 적이 있는가? 예수님은 그것을 기념하라고 합니다. 기억해야 된다. 이십 절에 보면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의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새로운 언약이 됩니다. 유월절, 이제 유월절을 넘어서는 새로운 언약의 자리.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그 피를 흘리시는 죽음. 그래서 영원한 단 한 번의 제사, 또 영원한 단 한 번의 제물이 되어셔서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이 순간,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해도 영단번의 제사는 우리를 반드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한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단번에 죽으심으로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자리가 이미 확정된 사람들이라는 걸 놓치지 말아야 돼요. 아유, 나의 모습을 보면 그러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상의 마지막 그 두 강도마저도 용서하시는 그 은혜의 자비, 예수님을 통하면 구원의 자리에 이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 주시는 새 언약, 왜요? 그 피와 그 살을 함께 먹고 그 죽음에 동참한, 또 그 십자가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죄사함의 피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또 염려하고 안타까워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십일 절 보세요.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 나와 함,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이십이 절에 보면 인자는 이미 작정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에 가룟 유다가 나를 죽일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가룟 유다 안에 들어온 사단을 보고 또 나를 팔 것을 이야기하며 안타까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도 나는 그 십자가를 향해 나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르고 다, 모르고 큰일을 당하는 것과 알면서 큰일을 당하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이 바로 유월절 양과 같은 그 죽음의 길이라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그 상황 속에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가르쳐야 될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조금 힘들고 어려워지면 우리가 당연히 서야 될 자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자리가 더 그러하죠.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사명의 길은요, 사명으로 인하여 내가 선 그 길을 끝까지 놓지 아니하고 끝까지 자신이 감당해야 될 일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시는 예수님. 자신의 죽음의 상황을요, 예수님 스스로 주도해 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 끝까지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시고요, 자신의 살과 피를 떼어내고 죽어야 구원의 길이 열림을 알고 계셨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제자들에게 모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향하는 자리들, 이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같이 가는 사람, 그래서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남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성도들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놓치기 쉬운 고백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에요. 나의 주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선생님이 아니, 깨달음으로 맞춰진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인으로 고백되어지며 그 주도, 주님으로 고백되는 그 사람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의 피와 살을 받아 벗고 마신 우리가 주님의 자녀이고 형제이고 한 가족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 중요해요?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시며 묵묵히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면서도 침묵하시며 그 아들의 부르짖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그 부르짖음에서 여러분 자녀가 전화를 왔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펑펑 울면서 막 통곡을 하면서 어머, 어머니라고 한번 불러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하면서 자녀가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의 이름을 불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거기서 어느 부모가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그 울부짖음 속에서, 부르짖음 속에서 하나님은 끝까지 침묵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이에요. 우리를 이 땅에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십자가의 죽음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귀한 자임을 깨닫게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까지 자기 자식을, 자기 아들을 죽이고서라도 살린 우리의 생명. 여러분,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쉽게 낙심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넘어지셔도 안 됩니다. 왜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은 정말 귀한 생명이라는 걸 여러분 자꾸 놓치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내게 주신 생명이 바로 우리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또한 끝까지 자신의 길, 자신의 죽음 앞에서조차도 제자들을 돌아보면서 그 제자들을 향하긴 그 사랑을 놓치지 않으셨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 사랑이 내게 있는데 여러분 무엇으로 더 충만하게 채워줘야겠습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이면 완전한데 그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무엇을 더 필요하다가 가룟 유다가 되는 것이고, 오늘 마지막 절에 우리 중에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바로 예수님의 사랑보다 더 원하다가 이 일을 행하는 자가 바로 내가 돼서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예수를 해치고 다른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을 다 세어지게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시험과 아픔을 주는 사람으로 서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를 흘리실, 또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예비하신 그 살과 피를 기억하며 여러분 안에 주님이 주도하시는 인생, 그리고 주님이 주셔 주어지는 말씀과 그 행함대로 그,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귀한 순종의 하루, 오늘, 오늘 살아간 우리에게 성찬이라는 그 큰 은혜로 다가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더욱더 충성된 하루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느덧 우리 안에 우리를 위하여 그 살을 찢기시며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십자가를 이야기해도 마음에 감동도 없고 아무리 교회 나와 예수의 이름을 불러도 아무런 느낌도 없고 하나님 어느덧 익숙해져 버린 믿음의 자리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이 말씀으로 바꿔놓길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를 위하여 살과 피를 이 땅에 쏟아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존귀한 자로 세워주셨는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침묵과 그 부재의 자리가 아들의 죽음의 고통의 자리를 넘어가시는 그 자리가 우리를 살리시는 자리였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삶, 우리에게 주신 생명, 이 생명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여전히 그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놓치지 않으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담아내며 더욱더 주변과 가정을 이 사랑으로 돌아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